외계인과 관련된 가장 유명한 미스터리 사건 TOP 10. 1947년 로즈웰 UFO 추락사건. 미국 뉴멕시코주 로즈웰에서 미확인 비행물체가 추락했습니다. 군은 기상관측용 기구라고 발표했지만 많은 이들은 외계인의 우주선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1952년 워싱턴 DC UFO 목격 사건. 워싱턴 상공에서 정체불명의 빛나는 물체들이 관측되었고 미 공군까지 출동하게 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1961년 베티와 바니 힐 납치 사건. 미국 뉴햄프셔주에서 힐 부부가 외계인에게 납치되었다고 주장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최초의 유명한 외계인 납치 사례로 기록되었습니다. 1976년 화성 표면의 인간 얼굴. 나사의 바이킹 1호가 화성 표면에서 인간의 얼굴 모양을 한 지형을 발견한 사건입니다. 이 발견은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1977년 72초간 탐지된 WOW 신호. 오하이오 주립대 전파 천문학자 제리 이만이 외계 지적 생명체의 신호일 가능성이 있는 강력한 전파를 포착했습니다. 이 신호는 그 후로 다시 감지되지 않았습니다. 1980년 랜들섬 숲 UFO 착륙 사건. 영국의 미군 기지 근처 숲에서 발생한 UFO 목격 사건입니다. 다수의 군인들이 빛나는 물체를 목격하고 이를 조사했지만 명확한 증거는 남지 않았습니다. 1989년 벨기에 UFO 웨이브 사건. 벨기에 전역에서 수천 명의 사람들이 삼각형 모양의 UFO를 여러 차례 목격하였으며 심지어 벨기에 공군도 이를 탐지하고 추적하려 했습니다. 1997년 피닉스 라이트 사건. 애리조나주 피닉스에서 수백 명의 목격자들이 하늘에 떠있는 거대한 V자 형태의 불빛을 보았습니다. 이는 여전히 설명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습니다. 2004년 미국 해군의 틱택 UFO. 미 해군 조종사들이 캘리포니아 해안에서 빠르게 움직이는 하얀색 물체를 목격하고 영상으로 기록했습니다. 미 국방부는 이 영상을 2020년에 공식 인정했습니다. 2017년 오우무아무아에 출현. 태양계를 지나간 이 물체는 매우 특이한 궤도와 형태를 가지고 있어 일부 과학자들은 그것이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탐사선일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